무주택자들은 계속 집을 못 산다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찬반이 팽팽한데 뭐라 그래요? 무주택 실수요자는 내 집 마련 타이밍을 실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왜 안 중요해요? 이 아저씨 이천팔 년에도 내년은 오른다. 찾아보세요. 제가 거짓말하는 것 같아 보이시면 포탈 가서 이름 검색해서 날짜 이천팔 년 말에 혹은 이천구 년 초에 내년 오른다 혹은 올해는 오를 것이다 얘기하는지 안 하는지. 이천구 년에도 내년 오른다. 이천십 년에도 내년은 오른다. 이천십일 년에도 내년은 오른다 하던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내 집 마련 타이밍에 실기, 가격 내려가면 더 사야지 하면서 내려가도 더 떨어질까봐 못 산다 라고 했는데 이거 그냥 추측이죠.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왜 맨날 추측을 덧붙여요? 물론 저희도 추측을 하는 부분이 있고, 그런데 합리적인 자료를 덧붙이지 못하는 경우, 없는 경우는 어쩔 수 없죠. 근데 분명히 있어요, 합리적인 자료가. 언제? 내 생애 첫 주택 비중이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꾸준히 증가해요. 언제부터 다시 떨어져요? 초이노믹스 터지고 난 뒤에. 떨어지면 더 떨어질까봐 못 산다, 그러니까 지금 사라 라고 바보로 알고 있어요. 아니, 실수요자들은 바보예요? 합리적인 가격을 모르고 떨어질 땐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못 살 것 같아요? 왜 바보로 만들어요? 무지랭이라서 올라갑니다, 떨어집니다 누군가가 말해줘야만 사는 사람들이고, 경제시장은 개뿔도 볼 줄 모르고, 실수요자들은 완전히 바보라서 살 타이밍도 모르고 떨어지면 불안심리하고 군중심리에만 우르르 몰리는 사람들이고, 아주 사람들을 허접되게 취급하고 있어요. 저 사람 전문가예요? 무주택자들이라도 떨어지는 시기에 공부할 거라고는 생각 안 해요? 상승장 끝났는데? 글로벌 금융위기 때 어떻게 됐어요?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떨어지니까 슬슬 늘어나기 시작했죠. 왜? 역대급 상승장이었으니까. 당시에는. 그러니까 다들 공부하고 부동산에 대해서 알아보고, 물론 그 전에 저런 심리에 낚여서 물리는 사람들 떨어져 나가는 것도 여러 번 보고, 그러면서 아 이제 이 정도 가격 되면 합리적이구나 하고 그때 가서 산 거지. 니들 말 한마디에 휘둘리고 이런 사람들만 있는 줄 알아요? 사람을 사람으로 안 보니까 그렇게 된 거죠. 본인은 사람 아닌가? 그러면서 맨날 하락과 진입 맞나 하면서 뭐라 그래요? 이천팔 년 집값 하락기와 비교해 보니 다른 점만 골라서 찝어서 이야기하고 있죠. 첫 번째, 전세가율 상황이 다르다. 전세가율 상황 왜 달라졌어요? 이천팔 년의 경우는 전세가율이 왜 낮았냐? 이때는 전세자금 대출을 안 풀어줬으니까. 그래서 지금 집값 상승해서 지금 전세가율이 이때 역대급으로 낮아서 얼마였어요? 삼십팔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인데 지금은 오십사 점 육 퍼센트죠. 거품이 더 꼈는데 왜 오십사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해요. 원래 전세가가 이렇게 올라가다 멈추고 매매가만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고점 찍고 떨어지는 건데, 문제는 여기서 전세자금 대출을 풀어버리니까 떨어질 때 전세가를 올려버렸죠. 그러니까 떨어졌다가 전세가 더 올라가서 이만큼 똑같은 갭이더라도 더 높은 그걸 형성하는 거죠. 전세가율이 중요해요. 이천팔 년이랑 이천이십이 년을 비교해 볼게요.
자, 우선 매매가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지금 서울 중위 매매가가 십억 팔천사백육십구만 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기준으로 사억 팔천팔십사만 원. 그 다음에 전세가 볼까요? 서울 지금 육억 천이백칠십팔만 원 나오고요. 당시 전세가는 이억 오천팔백칠십일만 원 나옵니다. 케이비 기준이에요. 전세가격이 뭐 큰 차이 안 나 보이지 않아요? 요것도 절반 넘고 요것도 절반 넘는데? 저럴 때 항상 유리한 자료 갖다 쓰는 거죠. 이럴 때 맨날 평균이니 중위니 매매 가격, 전세 가격 쓰는데 지금 이거 중위 매매 가격, 중위 전세 가격이에요. 첫 번째는 전세 가격 큰 차이 없다. 두 번째는 뭐예요? 차이 이억 삼천이죠. 차이 얼마예요? 사억 칠천이죠. 갭이 어느 쪽이 더 커요? 떨어지면 어디가 더 크게 떨어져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입주 증가 시점이라는 점도 차이. 이기 신도시 등 대규모 입지가 되면서 공급이 크게 늘어났다. 서울 아니면 입지 영향 없다면서요. 강남은 왜 오른다고 그래요? 강남에 공급하지 않기 때문에 강남 값은 오른다면서요. 일기 신도시는 효과 있지만 이기 신도시, 삼기 신도시 맨날 효과 없다고 하다가 이런 기사 나올 때는 또 효과 있다고 하죠. 이기 신도시 등 대규모 입주인데 재건축 재개발 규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입주 증가 시점이라고 하는데 엠비 정부 때랑 문재인 정부 때랑 인허가 어디가 더 많아요? 문재인 정부가 더 많아요. 그 다음에 입주 어디가 더 많아요? 문재인 정부가 더 많아요. 착공 더 많아요. 그 다음에 준공 후 미분양 증가 현상이 없다. 미분양이 적은 이유 이야기했죠. 예전에 참여정부 때 말년에 분양가 상한제 등 여러가지 분양가 제약을 만들어서 분양가보다 매매가가 더 낮게 만들어 놓은 거죠. 이번 정부까지 왔을 때. 근데 참여정부 말기 때 보면 분양가가 매매가보다 비싸요. 그러니까 미분양이 생기는 거지. 그럴 바에는 왜 거길 들어가요? 지금 매매해가지고 집을 사지. 아무리 더 신축이더라도. 그런데 여기는 신축에다 저렴하니까 분양시장으로 많이 몰린 거죠. 할 말 있으면 댓글 달아요. 여기다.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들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강남은 불패 지속한다. 이천십이 년 강남 대폭락. 리먼브라더스 사태 이후로 금융위기 경기 침체가 있었고, 그러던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 당시 이천구 년에 잠깐 오르죠. 오세훈 서울시장이 재건축을 풀어준다고 해서 다소 회복됐다가 이천십일 년부터 하락되기 시작했다. 즉 그때랑 똑같은 시장이죠. 그리고 재건축을 풀어준다고 해서 올랐죠. 재건축 풀어서 집값 떨어진다고 말하는 쓰레기들은 누구냐 도대체. 그러니까 대선 후보와 서울시가 정비사업 활성화를 해서 공급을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집값은 오른다. 자, 그 다음에 현재 집주인들은 높은 양도소득세로 인해 집을 팔아서 비슷한 조건의 거주지로 이동할 수 없기 때문에 관망세는 짙어진다. 매물이 나올 수 없는 시점이라. 강남 매물 안 늘어났어요. 그리고 강남에서 왜 주거지를 이동해요? 똘똘한 한 채라면서. 강남 아닌 데서 팔아가지고 강남으로 이동할까요? 그 사람들이 양도소득세가 얼마나 나와요? 중과 안 되면 적죠? 그 다음에 구억까지는 제대로 실거주했다면 비과세죠? 거주지 이동이라고 했으니까 대부분은 비과세 받을 테죠? 구억 이하분까지? 그러면 양도세 나와봤자 얼마나 나와요? 지금 양도세 문제는 핵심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문제 아니에요? 왜 저런 식으로 물타기해요?
집값이 정말 폭락하면 어떻게 되냐? 그래서 이 분기 기준 주담대 규모는 구백사십팔조 원 수준인데 엘티브이 기준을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적용하지만 보험회사 등 금융권은 추가 대출을 통해 최대 구십오 퍼센트까지도 허용한다. 그래서 오 퍼센트만 하락해도 대출 원금 회수가 불가능하니까 경제 망한다. 근데 생각해봅시다. 지금 주담대 받은 사람들 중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이 다중채무자라고 하죠. 그렇다는 것은 굉장히 대출을 많이 받았다는 얘기예요. 최대 구십오 퍼센트지만 이 정도 수준 이상이란 얘기죠. 그런데 신돈 교수님께서는 뭐라 그래요? 대략 오십 퍼센트 선에서 잘 관리된 편이라 금리가 소폭 인상돼도 집값이 폭락하진 않을 것. 두 가지 문제가 있죠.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 선에서 잘 관리됐다. 또 한 가지는 금리가 소폭 인상된다. 둘 다 틀렸죠. 엘티브이 등 대출 규제를 통해 조정을 하기 때문에 거품 붕괴는 말하기 힘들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대출 규제 탓하면서 뭐 실수해서 죽느니 뭐니 하는데 이제 뭐 떨어지는 장목에 생기면 맨날 하는 얘기가 뭐예요? 대출 규제했기 때문에 버틴다. 그럼 대출 규제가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대출 규제를 했기 때문에 폭락해도 타격이 적다는 거 아니에요. 폭락도 안 할 거고. 그럼 맨날 공급 확대, 규제 완화가 답이다. 방금 앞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오세훈 시장이 재건축 재개발 풀어줘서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 올랐다. 오세훈 시장이 재건축 정비사업 활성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폭락은 없을 것이다. 그런데 집값을 잡기 위해서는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와 고밀도 개발이다. 팔월 이후 요동칠 가능성이 있어서다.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왜 요거 얘기 안 해요? 요거. 왜 맨날 요거 얘기 안 하고 요것만 이야기해요? 요동쳐요? 전세가격지수 케이비나 부동산원에 할 때 이거 신규 가격으로 책정해요? 아니면은 기존 가격으로 책정해요? 임대차법 적용돼서 갱신된 걸로 지금 전세가격지수 책정해요? 갱신된 걸로 책정하면 이렇게 오를 리가 없죠. 전세가격이. 오월 이후 임대차법 터진 이후에도 상승률이 계속 유지될 리가 없죠. 다 그걸로 안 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 신규 가격 떨어지고 있죠? 갱신 만료된다고 해서 신규보다 더 비싸게 전세가 내줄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 그래? 다주택자 완화해야. 빤 이미 하신 말이죠? 다주택자 완화해야지 전세 잡힌다. 다주택자 완화했어요 지금? 다주택자 보유세 완화했어요? 양도세 완화했어요? 취득세 완화했어요? 하나도 완화 안 했는데 이때가 더 폭등했는데요? 지금 잡히고 있는데? 그리고 일, 삼 사례가 해답이다. 맨날 뭐 신규 아파트 입주가 많고, 저 삼 기 신도시 도움 안 되는 그 일 기 신도시 입주는 왜 그렇게 맨날 공급 이야기할 때 얘기를 해요? 이때는 일본 버블 붕괴고 요때는 미국 버블 붕괴잖아요. 이번에 한국 버블 붕괴고 중국 버블 붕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중국 먼저 붕괴하고 있으니까. 입주 많아요? 입주 이십이 년 역대 최저라고 하죠. 서울 이십일 년 적어도 십구, 이십 년보다는 요때 적고 요때 더 떨어졌죠. 근데 왜 전세가 떨어지고 있을까요? 무주택자들 전세 계속 오르니까 지금이라도 집을 사라. 팔월 이후엔 더 오를 거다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냐? 팔월 이후에 더 오를 건데 왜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만능이죠, 임대차법이. 절대 안 떨어진다는 강남, 학군 때문에 폭등한다는 강남, 억 단위 내린 실거래가.
매매 말고 전세도 꺾이고 있죠. 저들이 말하는 거랑 지금 반대로 흘러가고 있을 때도 계속 똑같이 얘기하고 있죠. 근데 저희가 얘기한 건 뭐였어요? 집값 폭락의 트리거는. 왜 우리가 떨어진다고 얘기할 때 집값 올랐더라, 왜 반대로 얘기하고 있냐, 이런 상황인데 라고 하고 있는데 왜 저런 것들은 그냥 믿어요? 그러니까 이중잣대를 끼고 있다 그러지. 맨날 뭐 빨갱이냐 어쩌니 몰아치고 있는 사람들 맨날 이중잣대 끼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정치적으로도 똑같잖아요. 정치적으로 얘기할 거는 널려 있으니까 알아서 보시고, 한쪽에는 엄청나게 엄격하게 보고 한쪽에는 되게 관대하게 보죠. 그냥 믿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런 시선으로 봐서 뭘 하겠어요? 그냥 운 좋게 집값 올라서 돈 벌어도 초보자의 행운이고 다음에 그런 도박 또 하다가 또 날려먹는 거밖에 더 돼요? 집값 떨어지면은 임대가 안 나올 겁니다. 다주택자들이 집을 안 살 거고 공공주택 확보한대요. 문제는 집값이 충분히 정상화되지 않았는데 미리 들어가게 되면 요거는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다주택자들 안 사면 국가가 사서 확보해주면 돼요. 우리나라만큼 공공임대가 제대로 활성화 안 된 나라도 없다. 왜? 민간에 맡겨버렸으니까. 민간이 왜? 갭투기로 그냥 막 여러 채 사면은 임대주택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 식으로 맡겨가지고 임대가 안정이 돼요? 결론, 무주택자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진다고 치기에는 지금 거래량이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그만큼 떨어졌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수요가 굉장히 급감했다는 얘기죠. 두 번째, 전세가는 오른다. 오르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죠. 전세 살면은 계속 죽어난다? 아니요. 세 번째, 떨어져도 못 산다. 저희 많은 영상에서 다뤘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집값 떨어지는 동안 내 생애 첫 주택 비중은 계속 늘어났다. 이런 거 보면은 답이 나온다는 거죠. 큰일 난 거는 무주택이 아니다. 지금 아니면 집 못 산다 라고 유도해서 지금 비싼 가격에 떠안도록 만들고 있을 뿐이다. 무주택이 급할 게 뭐 있어요? 돈을 많이 빌리셨어요? 주택 산 사람들만큼? 금리 올라가는데 그렇게 민감하신가요? 그 사람들만큼? 아니면 전세가 떨어질 거 걱정해야 되나요? 지금 근심은 무주택이 아닌데 그 근심을 항상 무주택 수요들한테 넘기려고 하고 있을 뿐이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